월요일이다. 원래 월요일이면 토요일, 일요일이 있으니까 택배를 안 보내니까 주, 주말 주문이 쌓여서 월요일에 주, 택배 상자 진짜 많이 싸야 되는데, 와, 웬일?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주문이 없네? 아, 우리 일이 굉장히
약 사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좀 특이하지. 그러니까 핸드메이드니까 주문이 많으면 굉장히 힘들어. 왜냐면 다 만들어야 되잖아. 만들고 사실 포장하고 뭐 막 이런 것도 시간이 걸리는데 핸드메이드 같은 경우는 직접 다 만들어야 되잖아.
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러니까 주문이 많이 들어오면 좋기도 하지만 부담도 굉장히 된단 말이야. 근데 이렇게 또 주문이 없잖아. 그러면 또 불안하지. 아, 왜 이렇게 없지? 막 이러면서 불안하고. 그러니까 이게 우리 직업이 되게 웃긴 게 사람들이 물어보거든, 나한테. 바빠? 그러면 어, 바빠. 맨날 바쁘지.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러면 뭐 주문이 엄청 많나 보다 이렇게 얘기를 해. 근데 사실 주문이 많아서 바쁠 때도 물론 있지만 주문이 없으면 주문이 일어나게 만들기 위해서 바빠. 새로운 걸 계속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나는 광고를 안 하니까 신상을 계속 올리는 게 내 광고 방법이거든. 어느 사이트든 나는 여러 군데 입점을 해 있으니까 보면 어느 사이트든 신상을 올려야 반응이 좀 오거든. 아, 왜 그러지? 다른 데는 하나 갖고 막 많이 팔기도 하던데. 어쨌든 그래서 주문이 많으면 그거 하느라고 지치고, 주문이 없으면 뭘 만들어서 올려, 올려야 되니까 고민하고 만들고 이러느라고 지치고 막 이런 부분이 있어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생각을 좀 바꾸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하거든.
제한 속도 칠십 킬로미터 구간.
주문이 많으면 와, 돈 번다 <laughs> 이러면서 좋아하고, 주문이 없으면 와, 쉬어도 되네? 쉴 순 없지만 아, 여유가 생겼네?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이러면서 좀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사실 쉽진 않아. 우리 일이 안정적이지 않잖아. 늘 불안한 부분이 좀 있지. 이게 어떻게 될지. 그리고 경제 상황이 되게 안 좋아지니까 사실 생필품이 아니다 보니까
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이게 와, 이게 계속 이렇게 될까? 뭐 이런 불안감은 있어.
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.
한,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하려고. 그리고 사실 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으니까, 그러니까 팔릴 것들, 이미 팔린 것들이 사실 또 팔릴 가능성이 큰 상품군들이잖아. 그 품절들을 내가 빨리 만들어야 되거든. 한 삼백 개 이상 되는데 저쪽이랑 이쪽이랑 하면 한 육백 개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골라서 빨리 올려야 되는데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. 핸드메이드는 하루에 내가 굉장히 열심히 해도 몇 개 못 만들거든. 참 이 한계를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에 대한 문제가 있어, 사실. 그러니까 내 능력이 딱 한계치로 정해지잖아. 누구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은 거의 없고. 자, 결국은 부가가치가 굉장히 높은 상품을 만드는 방법밖에 사실 없거든. 핸드메이드가 제대로 가격을 받고 일한 거에 어떤 대가를 받으려면 부가가치가 높은 상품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거 만드는 게 굉장히 힘들어. 당연하지. 만 원짜리 만드는 게 훨씬 쉽거든? 그래서 손이 자꾸 만 원짜리 만들게 되는 거야. 사실 십만 원짜리 이십, 삼십만 원 이렇게 올라갈수록 스트레스가 극대화돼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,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<laughs> 왜냐면 완성도가 있어야 되고 굉장히 내 마음에도 들어야 그 가격을 받을 수 있잖아.
제한 속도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방향으로 가고 있기는 해. 이게 시간이 많이 걸렸어. 십칠 년, 십팔 년 차 됐는데, 십칠 년인가 십팔 년 차 됐는데, 이제 약간 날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다는 생각이 좀 드는 시점이거든.
잠시 후 과속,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러면서, 아, 내가 십칠 년 동안 준비를 했구나. 이제 돈을 벌어야 되는 시점인데, 경기가 너무 안 좋네? 약간 불안하기는 해. 하지만 그동안 보면 어떤 순간에도 방법을 찾았거든. 어, 다른 거를 할 생각을 안 했으니까 그랬던 것 같아. 죽어도 이것만 해야 되니까 이 안에서 계속 방법을 찾았어. 그리고 조금씩 정말 정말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 온 거지. 그리고서 이제 또 여기서 다음 단계를 또 발전을 해야 되는데 늘 그랬듯이 앞길이 어떤지 몰라. 그 발전 방향이 뭔지도 정확하게 모르고 앞으로 어떤 모습일지도 정확하게는 잘 모르지만 내가 얼마 전에 목표를 구체적으로 말한 것처럼 그 목표가 구체적으로 되기까지 굉장히 오랫동안 고민하다가 서서히 글자가 일- 그런 거 있잖아. 고민을 하다가 흐릿한 글자들이 이렇게 확 떠오르게 되는 순간들이 있는 것 같아. 그게 그때 그거였고 지금은 또 다른 부분에서 글자가 흐릿하게 서서히 자기 형태를 찾아갈 거라고 난 믿어. 늘 그래왔으니까. 그렇게 서서히 가고 있어. 왜냐면 혼자 가니까 또 혼자 갈 거라서 누군가를 더 붙여서 같이 갈 생각이 전혀 없거든. 회사를 뭐 키우고 뭐 이런 식의 거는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이기 때문에 천천히 갈 생각이야.
천천히 크게 크게 가야 되는데, 왜냐면 나이가 많아서 나한테 시간이 이렇게 전력 질주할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을 것 같으니까 해봐야겠어.
전방에 미끄럼 주의.
아, 자, 월요일이니까 오늘도 목표를 세우고 예쁘게 재밌게 특별한 것들을 만들어 보아야지. 파이팅!